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저는 에드먼튼에 잘 다녀왔습니다. 아, 그곳에서 열심히 말씀 전하고 또 강의하고 이렇게 잘 돌아왔고요. 월요일, 화요일은 그래서 좀 쉬었습니다. 아, 그러나 다시금 말씀 앞에 서서 말씀을 또 듣고 말씀을 또 이해하고 말씀이 이끄시는 대로 우리 함께 계속해서 실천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나눌 말씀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일 절에서 오 절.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주일날 아침 일찍 차로 출발을 해서 에드먼튼에 도착을 했더니 막 눈이 오더라고요. 돌아오는 날까지도 계속 눈이 내렸습니다. 주일 말씀을 전하고 또 세 시간, 물론 중간에 쉬는 시간이 좀 있었지만 세 시간의 재직 세미나, 재직 청지기 세미나로 강의를 했는데 굉장히 힘있게 열심히 잘 전하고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기도해 주시고 또 걱정도 해 주시고 그런 힘에, 힘을 얻어서 열심히 잘하고 돌아왔던 것 같습니다. 아, 세 시간 강의가 순식간에 지나간 것처럼 저만 그렇게 느꼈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에드먼튼 한인 안디옥 장로교회 성도님들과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계속 볼 텐데요. 고린도전서 십사 장 말씀은 지난주에 보았던 고린도전서 십삼 장 아주 유명한 사랑장에 이어서 이번에는 예언, 방언에 대한 그런 권면의 말씀이 나옵니다. 사랑이 제일 귀한, 제일 좋은 은사인데 사랑은 잘 드러나지 않죠. 오래 참고 온유하고 이런 것들은 잘 드러나지 않는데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막 겉으로 드러나고 화려해 보이고 멋져 보이는 이런 은사를 굉장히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특별히 방언을 좋아하는데요. 방언은 정말 대단하죠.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으나 하여튼 겉으로 보이고 소리로 들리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방언을 좋아하는데 바울은 은사 중에서 사랑을 기본으로 하고 방언보다는 예언을 하기를 힘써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여러분, 예언과 방언, 방언과 예언이 있다면 우선 기본적으로는 사랑을 추구해라. 사랑이 가장 중심이고 가장 중요한 것이니까 사랑을 기본으로 해서 방언보다는 오히려 예언을 하라고 합니다. 왜 예언을 하라고 할까? 방언의 특징이 무언가? 방언을 말하는 사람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 절은 이렇게 돼 있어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어, 영으로 비밀을 말하고요. 방언을 하면 알아듣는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누가 방언으로 얘기하거나 방언으로 기도한다고 할 때 여러분 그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요? 전혀 알아듣지 못합니다. 왜? 영으로 비밀을 말하는 거니까. 아무도 알아듣지 못하니까 알아듣는 분이 계시죠. 하나님은 알아들으세요. 하나님은 방언으로 얘기해도 영으로 말하는 비밀을 충분히 알아듣는데 문제는 우리가 못 알아듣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삼 절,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반면에 예언하는 것은 교회에 덕을 세우고 권면하고 위로한다. 왜? 사람에게 하는 거니까. 모두 다 알아듣게 되니까. 여러분, 여기서 예언이라는 것은 미래를 예측한다 그런 의미도 있지만 말씀을 받는다, 말씀을 전달한다, 말씀을 다룬다 이런 뜻이기도 해요. 어, 예금 하면 우리가 은행에 가서 예금하죠. 금을 예치합니다. 금, 돈을 맡기는 거죠. 마찬가지로 예언하면 말씀을 맡은 거죠. 말씀을 맡아서 그것을 전달하는 게 예언인데요. 예언은, 즉 말씀을 전하는 것은 누구나 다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성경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의로 교육하기에 충분한 말씀이라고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다 알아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교훈이 있고 덕이 되고 권면이 되고 세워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방언은 소용이 없냐? 방언은 하지 말아야 되느냐? 그렇지도 않아요. 사 절을 봅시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신의 덕을 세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방언 참 좋아요. 열정적이고 뜨겁고 방언으로 기도하거나 방언으로 말하게 되면 그런 사람에게 어떤 시험이 다가오고 어려움이 다가오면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방언으로 기도하는 사람인데 그런 시험쯤은 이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방언은 자기의 덕을 세우는 것입니다. 반면에 예언은 교회의 덕을 세워요. 왜? 알아들을 수 있으니까.
교회의 예언의 말씀을 통하여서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습니다. 분명히 권면하고 분명히 전달하고 분명히 그 진리를 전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의 그 놀라운 소식을 전하게 되면 교회가 어려움이 다가올 때 말씀으로 일어나고 말씀으로 위로받고 말씀으로 세워져 가게 되기 때문에 예언은 교회를 위한 것이다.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한 것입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방언 다 하면 좋겠어. 근데 예언을 특별히 예언을 했으면 좋겠어. 그 이유가 뭐죠? 방언을 말하면 아무도 못 알아들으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방언을 말하고자 하면 통역하는 사람을 세워라. 예전에요, 어느 교회 목사님이라고 말씀드리진 않겠는데 굉장히 유명한 소, 소위 그 대형 교회의 이제 목사님이 이제 한국에 있을 때 그 교회에 이제 오셨어요. 와서 이제 말씀을 전하는데 그 목사님이 이런 은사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가져서 뭐 브라질 남미로 또 아프리카로 이런 막 치유 사역 또 말씀 사역 뭐 이런 사역들을 엄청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 분인지 몰랐는데 말씀을 전하는데 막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자리에서 예배당 본당이 꽉 찼는데요. 그 자리에서 방언하는 사람 일어나서 방언하라고 내가 통역을 하겠다고 그러더라고요. 어느 집사님이 딱 일어나가지고 그 자리에서 방언으로 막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목사님이 그걸 딱 듣더니 통역을 해줍니다. 아주 일반적인 통역이에요. 어, 뭐 말씀을 잘 지키고 성도들 간에 우애 있게 지내고 자녀들과 함께 하나님의 뜻 속에 서십시오. 뭐 이런 이제 일반적인 내용을 통역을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굉장히 신기하다. 방언도 신기한데 방언을 통역하는구나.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근데 통역의 문제는 그게 맞는 건지 모르죠. 통역의 은사가 있다고 했으나 그걸 검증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왜냐? 비밀, 영의 비밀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목사님이 뭐 거짓말은 안 하셨겠지만 그게 과연 그 방언을 통역한 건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서 방언하는 사람도 있고 예언, 말씀을 전하는 거 아주 풍부하게 일어나고 가르치는 거 아주 풍성하게 있지만 방언 통역하는 게 잘 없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검증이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해도 그 방언이 그렇게 통역하는지 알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예언을 해라. 예언은 다시 말하면 말씀으로 풍성해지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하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더 풍성히 나누고 성경 말씀이 더욱 우리 삶에 더욱 충만해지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배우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사가 있습니다. 그 은사가 무엇이든지 그것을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어, 개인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은사가 없다면 하나님 나에게도 은사를 더해 주시고, 특별히 예언의 은사, 말씀이 들려지고 말씀이 깨달아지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그런 말씀의 은사를 주시옵소서. 그렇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예언의 은사, 말씀의 은사를 특별히 사모했으면 합니다. 그리고 오늘 수요일입니다. 수요 예배를 위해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만나고 의뢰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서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오늘도 어, 올해 들어 처음 목회자 모임이 있는데요. 우리 목회자들, 목사님들, 전도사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사랑과 위로와 또 특별히 전도사님들, 목사님들마다 예언의 은사가, 말씀이 풍성히 알고 전할 수 있는 그런 은사를 주십시오. 그렇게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 중에서 나에게 있는 은사가 아무리 작고 보잘것 없어 보여도 그 은사를 잘 활용하는 그런 은사의 사람, 하나님의 은사가 충만하게 살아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중에서도 특별히 예언의 은사, 말씀을 받고 말씀을 이해하고 말씀을 전달하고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은사를 더하여 주시어서 말씀이 풍성하고 말씀이 충만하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또한 목회자들, 오늘도 예배 후에 목회자들 모임이 있는데 우리 전도사님들, 목사님들 한 분 한 분 주님이 붙잡아 주시고 말씀이 풍성하여서 예언의 은사를 충만히 받아서 교회의 덕을 세우고 권면하고 맡겨진 영혼이 누구든지 그들에게 귀한 말씀을 전하는 그런 사역자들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에 감사드리고 또 서로를 응원하고 기도하고 세워져 나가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하루 되세요.